네, 합격 인터뷰를 하기 전에 서울여대공예과 합격을 축하합니다. 인터뷰를 시작할게요. 자, 첫 번째 질문은 서울여대공예과 입시를 어떻게 준비하셨나요?
특별하게 따로 준비한 건 없었습니다. 그저 저한테 맞는 패턴을 찾아서 열심히 그렸던 것 같습니다.
네, 두 번째 질문은 입시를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뭐고 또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
입시를 하면서 크게 힘들었던 점은 없었습니다. 특히나 그림 그리는 부분에선 더 그랬는데요. 일단 저한테는 저한테 가장 잘 맞는 패턴을 찾을 수 있어서 그거에 맞춰서 그리다 보니까 크게 힘들었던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세 번째 질문은 곰아뜰리에 미술학원의 장점은 뭔가요?
일단 첫째로는 소수정이라는 점입니다. 대형 학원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기한테 맞는 패턴을 찾아준다기보다는 성적에 맞추거나 아니면 기초 디자인 쪽으로 아예 밀어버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자신에게 맞는 패턴을 잘 찾아주시고 그다음에 분위기도 좋아서 쉽게 쉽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네 번째 마지막 질문인데요. 어, 후배들을 위해서나 디자인 입시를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얘기가 무엇인가요?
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실기 위주였기 때문에 실기가 가장 중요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출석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번째로는 체력 부분이나 선생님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쉽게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